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언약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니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국을 노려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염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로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깊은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아보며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회복을 위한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언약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예레미야서의 주인공, 예레미야서 1장에 부름받은 젊은 청소년 예레미야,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에 그가 열방의 선지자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경륜 속에 이 시대의 난제 앞에서 민족의 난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많고 많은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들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 준비하신 한 젊은 청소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계획과 경륜 속에 이 부름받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중요한 일들을 하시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가 부름받았을 때 그가 그 시대와 또 열방을 보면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자신을 돌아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10대의 청소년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름 받으면 예레미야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주님께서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내가 너와 함께 일을 행할 것이고 일을 만들 것이고 일을 성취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그 예레미야 1장의 약속대로 오늘도 예레미야 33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족 앞에서 열방 앞에서 메시아의 언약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을 선포하고 그 시대에 거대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력과 영적 전쟁을 시작했던 예레미야가 오늘 33장의 중요한 현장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뜰에 갇혀 있을 때에 그토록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잡고 미션을 붙들고 부름받아서 달려온 예레미야에게는 중요한 거대한 장벽 앞에 직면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름받았던 요셉도 10대에 부름받았습니다. 집에서 형들과 아버지랑 잘 지내고 있던 요셉을 주님께서 10대의 청소년 때 불렀습니다. 창세기 37장에 17세의 소년 요셉을 부르시고 그에게요, 메시아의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과 그 시대의 선진국이었던 열방이었던 애굽 선교를 위한 선교를 준비하셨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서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그곳은 요셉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현장이었습니다. 요셉은 아마 내 인생이 끝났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요셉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주님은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내가 절망의 상황이 있을 때 주님은 일하셨습니다. 물론 평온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일하셨죠. 그때는 정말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최고의 위대의 축복 속으로, 임마누엘의 축복 속으로, 성삼위 하나님과 하나 되는 최고의 시간표 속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요셉이 최고의 절망의 시간표는 바로 감옥에서의 시간표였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내 인생이 이렇게 지금 꼬이고 있는 걸까? 보디발의 집에서 나름대로 응답받고 누리면서, 아, 이제 내가 더 이상 고생 안 하지, 고생해도 안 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근데 웬걸요, 그의 생각과 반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요셉은 알지 못했죠. 그런데 그 감옥 속에서 요셉은 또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어요? 더 기도했겠죠. 아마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과 섭섭함이 요셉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또 그 시간 가운데서, 그러나 애굽의 총리로 가는, 애굽의 왕궁으로 불러가는 그 시간표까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요, 바로 왕에게 갈 수 있는 길을 여는 중요한 만남을 그곳에서 예비하셨던 것입니다. 왕을 보필하던 신하가 바로 그곳에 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중요한 만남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요셉을 그 정치 감옥에 보낸 것입니다. 그곳에서 정치적인 인턴십을 준비한 것이죠. 그 후에 이제 중요한 시간표가 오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요셉을 바로 애굽의 왕궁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절대적 시간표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30세, 이제 그 시대의 열방이라고 하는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하는 애굽으로, 그것도 특별 채용으로 왕의 최고의 중요한 일을 담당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그곳에 세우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요셉에 대한 훈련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요셉에 대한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노예 생활을 통해서, 감옥 생활을 통하여서 성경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고 나의 현장을 발견하고 나의 미래를 발견하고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표였던 것입니다. 그처럼 오늘도 본문 속에 예레미야가 시대들에 갇혀서 다시 한 번 더 그에게 주었던 나의 미션, 나의 현장, 나의 미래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는 축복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 나라의 미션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계획을 갖고 있는 빛의 대사에게는 반드시 여호와께서 먼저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또 성경의 묵상을 통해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요셉은 창세기 37장에 1절로 11절에 메시아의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과 세계 선교의 언약을 붙잡은 것처럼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에 열방의 선교를 위한 세계 복음화를 위한 미션을 붙잡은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성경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은 그 각자에게 주신 미션과 비전을 따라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여기는 수천 년 전에 예레미야에게 선포된 말씀인과 동시에 수천 년 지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전도자에게, 선교사에게, 빛의 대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주님께서 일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사야 43장에 있는 말씀처럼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이 뭐냐? 구속사의 경륜 속에 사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만들으셨죠. 이 지구촌 구석구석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 있는 것처럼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미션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66권의 말씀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의 준비된 자를 통하여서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그 언약도 신명기와 레위기와 민수기를 통해서 613가지의 약속한 언약을 주님께서 성취해 가는 것처럼 예레미야에게 주신 언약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동일하게 수천 년의 역사를 넘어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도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구원의 역사와 구속의 역사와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와 하나님을 떠난 원죄와 사단과 이 지옥 배경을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땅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예수와 메시아를 보내심으로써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시던 것입니다. 이 지구촌의 역사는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 아무리 역사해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영역에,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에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전능자에게 도전해서 전능자의 대적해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반드시 여호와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들에 갇혀있는 예레미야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이제 자신의 모든 영적인 것들 소진하고 육신의 힘을 소진하고 아마 절망 속에서 있을 것입니다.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그 예레미야의 처한 현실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가 내게 부르짖기만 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하십니다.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서는 민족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지금도 자기 자신을 공격해오는 수많은 정치적 세력, 종교적 세력, 수많은 권세 앞에서 꼼짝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는 그런 절대적 기도의 시간, 깊은 기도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얼마나 깊은 하나님의 세계로, 메시아의 세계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엄청난 깊은 세계 속으로 들어갔을 것입니다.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 속으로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는 위대의 타임이자 임마누엘의 타임이자 oneness의 타임 속에서 어쩌면 최고로 영적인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레미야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바뀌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내가 시대들에 갇혀 있지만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 군대를 논하사 천군 천사를 보내시사 반드시 주님은 일하실 것이다. 분명하게 주님에게 말씀으로 그가 다시 한 번 더 응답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영적인 힘을 얻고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바뀌는 그런 역사가 예레미야에게 일어났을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지금까지 그 젊은 날에 그 시간표 속에 걸어왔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보여주셨던 그러한 비전과 능력보다 더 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내가 이제 확실하게 보여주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전도자들이, 선교사들이 빛의 대사들도 동일하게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골방에 있든지, 최악의 상황에 있든지, 산속에 있든지, 여러분 감옥에 있든지 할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 메시아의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가의 집에 모인 120명도의 하나님의 절대자들이 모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일어난 것처럼 오늘도 이제를 잘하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도 동일한 역사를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을 회복하며 하나님이 그에게 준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그가 민족 앞에 해야 될 미션을 회복하며 열방 앞에 해야 될 미션을 다시 회복하는 그러한 절대적 시간표 속에서 최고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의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한 칼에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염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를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도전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무참하게 죽이는 이 처참한 황폐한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의 택한 시온, 하나님의 택한 예루살렘, 하나님의 눈이라고 눈동자라고 하는 시온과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께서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성을 지켜보시고 그에 있는 백성들을 지켜보시면서 하나님의 눈동자가 집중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어떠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완전히 이 성읍이 파괴되어져 가지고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 성을 치료하시고 그 백성들을 치료하시고 낫게 하시고 그들이 잃어버린 평안을 회복하시고 그들이 잃어버린 진실을 다시 회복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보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게 세울 것이며. 창세기 15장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400년 이상 동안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0년도 아니고 100년도 아니고 400년 이상의 그 긴 세월 동안에 두셨던 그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구약의 긴 세월 가운데요, 수천 년 동안 유리하며 방황했던 민족, 2000년을 방황하며 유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과 흑암과 공허 속에서도 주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왜요? 메시아의 언약 때문에, 임마누엘의 언약 때문에, 그리스도의 언약 때문에 주님은요 함께 하셨던 것이죠. 그처럼 우리가 바라볼 때는 절망 같고 우리가 바라볼 때는 횡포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는 다른 눈으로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처음과 같이 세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모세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예레미야에게 처음 약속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다시 회복하고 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전도자와 선교사들에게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절망 속에, 갈등 속에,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처음과 같이 세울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족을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재창조하시며 열방을 구속하시고 재창조하시는 그러한 전능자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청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 동안에 지은 모든 죄를 주님이 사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메시아의 능력이자 그리스도의 능력이자 시공간 초월하신 성령의 바로 능력인 것입니다. 전 세계에 80억의 영혼이 짓는 것은 불신앙이요 불순종이요 죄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억만 가지 죄악, 저 태평양 바다 같은 죄의 물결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모든 죄를, 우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솜들같이 희게 하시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자 부활의 능력이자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쓰러져가는 무너져가는 이스라엘을, 시온을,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는 것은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한 것이요, 메시아가 전능자인 것을, 임마누엘이 창조자인 것을, 그리스도가 전능자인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처와 빛의 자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구원의 능력과 구속의 능력과 창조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또 우리가 열방 앞에서 서야 되는, 열방 앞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예레미야에게 준 그러한 축복을 동일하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슬픔의 소리가 즐거움의 소리로 변하며 기쁨의 소리로 변하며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가 만군의 여호와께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인생이 완전히 재창조되는 그런 전능자의 능력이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서, 환경 가운데서 내가 어떠한 시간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위대의 시간을, 그래서 최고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자신을 살리고 가정과 가문과 후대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넘어서 열방을 살리는 그런 멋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전도자로, 빛의 선교사로 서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